자, 오늘은 고린도전서를 할 차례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을 할 차례인데요. 우리 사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이에요. 우리 야모임 유스 아틀리에 청소년 공방이죠. 이 청소년 공방이 시작된 이래 최고로 길게 읽어요. 세 절이나 읽어요. 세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요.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무엇을 가르칠까요? <laughs> 자, 여러분 지금 교회 와 있죠? 교회. 야모임을 우리가 다른 데서 안 하고 지금 교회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교회 다닌다 라고 했을 때 이 교회의 진짜 의미가 뭘고 이 교회에 왔을 때 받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이 무엇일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알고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교회는 유형교회, 형태가 있는 교회, 있을 유자죠. 그리고 무형교회, 형태가 없는 교회가 있어요. 한국말로 하면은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어요. 먼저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는 뭐냐? 바로 여러분이 교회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우리 죄가 깨끗함을 입었죠. 의롭다 칭함을 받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누가? 나. 구원받은 여러분이 바로 교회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하고요. 구별되었다 해서 성도라고도 하죠. 여러분들은 청소년이에요, 저는 라고 말하지만은 청소년이면서 또한 성도예요. 하나님이 구별하신.
그리고 또 누가 교회냐? 바로 이 모임이 교회예요. 바로 이 성도들, 구원받은 나, 바로 성도들의 모임. 성도들이 모여있는 것이 또한 하나님이 보실 때는 교회예요. 그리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두 가지인데, 아, 눈에 그 보이지 않는 교회가 이 두 가지고요. 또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어요. 바로 뭐냐? 지상교회. <laughs> 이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 뭐 지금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정원교회 왔죠? 이렇듯 무슨 무슨 교회, 우리가 흔히 부르는 거, 이 주변에 보면 뭐 은혜교회도 있고 뭐 부곡감리교회도 있고, 그쵸? 여러 교회들 있잖아요. 근데 다 교회 이름은 달라도 예수님이 머리 되시고 하나님이 보실 땐 다 똑같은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들이 있죠. 그래서 지상교회라고 해요. 여러분 알아야 될 게 있어. 이런 교회들은 어떻게 세워졌나요? 먼저 구원받은 나, 어떻게 우리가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됐죠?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 인해서 우리는 다 죄인이었는데 완전히 부패하고, 부패했단 말은 썩었다는 거거든요. 생각하는 것마다 악하고 완전 죄인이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성도, 성도라 하면 구별되고 깨끗하다는 건데, 의롭다는 건데 어떻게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었을까? 어떻게 구별된 사람이 되었을까? 세상과는 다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함을 입게 되어졌죠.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피 흘리심으로, 그 희생하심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뭐예요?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래서 예수님은 뭐예요? 만왕의 왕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신데 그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죠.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겸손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이란 말은 뭐냐면은, 겸손은 스스로 나를 낮추는 거를 겸손이라고 해요.
이 땅에서는 겸손한 사람을 만나기가 좀 힘들죠. 다들 나를 높이려고 하잖아. 어떻게 하면 남 위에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겸손은 힘이 없는 사람을 겸손하다고 하지 않고 능력도 있고 힘도 있지만은 스스로 낮추는 자. 예수님은 왕이시잖아요. 예수님은 창조주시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로마 군사, 군, 병사한테 붙잡혀가지고 채찍 맞고 침, 침 맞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까요? 아니거든요. 그 모든 것이 뭐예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 피, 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 희생하심으로 우리를 죄인된 곳에서 해방시키시기 위해, 죄인된 곳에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 아니면은 절대로 이 축복을 누릴 수 없었는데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어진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누릴 축복 중에 축복, 키가 뭐냐? 바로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우리가 서로서로 뭐 할 수 없냐? 섬길 수도 없고, 그렇죠? 교회라는 곳은 목사님이 저번 주에 했던 말 기억나요? 각자의 짐을 서로 지고 서로 기도해주고, 힘든 사람 있으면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그렇죠? 연약한 사람 있으면, 세상에선 연약한 사람 있으면 약하면은 공동체에 유익이 안 되잖아, 여러분. 솔직히 예를 들면 한 공동체에다 딱 회사가 있어. 직원들이 다 막 똑똑해. 근데 한 사람이 너무 속된 말로 사회 부적응자예요. 예를 들면. 그러면은 전체에 영향을 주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 회사에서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회사에서? 은정아, 어떻게 할 것 같아? 어? 당연하지. <laughs> 회사에서는 당연히 내보내겠죠. 그런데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 힘든 사람, 때로는 뭐 좋은 사람, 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서로 서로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오히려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이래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교회는 한 몸이라고 했어. 그렇잖아, 여러분. 여러분 딱 보면은, 여러분 몸을 딱 보면은 손가락만 봐도 야, 이 손가락은 좀 괜찮게 생긴 것 같은데 이 손가락은 좀 흰 것 같아. 목사님 새끼손가락 좀 휘었거든요. <laughs> 예전에 농구하다가. 자, 아, 그럼 이거 잘라버릴까? <laughs> 잘라버릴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별로 마음에 안 드니까 잘라버릴까요? 그런 사람 있어요? 여러분 몸 중에서 물론 성형수술은 할 수 있지, 좀 마음에 안 들면. 근데 아예 잘라버릴 수는 없잖아요. 몸이라고 했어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같은 몸이래요. 예수님이 머리고. 그래서 우리가 연약하든 약하든 상관없이 함께하는 것. 그것이 교회의 축복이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억지가 아니라는 거죠. 억지로 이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은 우리는 섬길 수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이 모임을 통해, 이 야모임을 통해 목사님이 정말로 기도하는 것. 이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뭐 하도록? 깨닫도록. 먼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냥 아는 것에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사랑을 받았구나 깨닫고, 이 사랑을 받은 것을 계속 누리다 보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결국은 여러분 또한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커져요. 그것을 느끼게 되어져요. 목사님 어렸을 때는 아, 예수님이 나 사랑, 하나님이 나 사랑하나 보다 이러고 살았어요. <laughs> 근데 말씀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만 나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커지더라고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일 번부터 삼 번은 금방 가니까 집중하세요. <laughs> 뭐냐? 오늘 고린도 교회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서로 판단했어. 판단하지 말 것을 오늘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일 절 오 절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거예요. 나는 내가 너보다 더 성경 많이 알아. 야, 내가 너보다 저 목사님이랑 더 친해. 내가 이 선생님이랑 더 확실해. 야, 내가 더 은혜 많이 받았어. 너는 왜 그래? 너 왜 은혜 못 받아? 너 왜 그렇게 살아? 서로 서로 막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 바울이 뭐라 했냐? 나는, 아, 목사님도 그렇게 말하고 싶어. 바울같이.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나는 스스로 생각해도 스스로 판단할 게 없다. 그만큼 삶 또한 의롭다는 거죠. 삶 또한 정말 잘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나 나는 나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여기서 일꾼을 원어로 보면은 디아코노스. 무슨 뜻이냐? 섬기는 자라는 뜻이에요. 자, 일꾼이란 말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하는 거를 섬기는 거래요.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래요. 이 비밀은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그 복음을 가지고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 비밀을 맡겼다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그러니 우린 이렇게 귀한 존재니까 우린 섬기라고 보냈지 서로 욕하라고 우리 부르신 게 아니니까 우리 뭐라? 서로 판단하지 말자. 서로 판단하지 말자. 그리고 어떻게 하자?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서로 사랑하자. 왜? 심판하시는 분은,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재림주, 재림하실 예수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축복을 누리자? 겸손의 축복을 누리자. 겸손이 뭐라고 했어요? 모든 것이 있지만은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것이, 스스로 낮춘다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하나님의 사랑 아니고서는 힘들어요. 겸손한 자로 부르셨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서로 서로 교만했어. 여러분, 교만한 사람 좋아요, 안 좋아요? 호감, 비호감. 극혐이죠, 극혐. 비호감 정도가 아니라 극혐이죠. 막 잘난 척하고 막 다 무시하고 나만 잘났다 그러고. 여러분, 진짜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요, 남을 무시하잖아요. 진짜 내가 내 스스로 내가 귀하고 내가 정말로 제대로 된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면은 굳이 남을 깎아내릴 이유가 없다니까. 그렇죠? 서로서로 교만했어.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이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사도들, 지금으로 하면 전도자들, 뭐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이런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뭐냐? 오늘 말씀 보니까 사도들은 죽음을 날마다 각오하고 있대. 죽음이라는 그, 그 죽음이라는 것에 제일 맨 앞줄에 있대. 오늘 성경에 보면은 맨 앞줄에 있대. 언제든지 죽을 각오를 하고 있대. 여러분 기억나죠? 짐 엘리엇, 그쵸? 갇히는 것을 위해서 죽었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리스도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서로서로 똑똑하다고 싸우는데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은 자가 되고, 그리스도 때문에 약한 자가 되고, 그리스도 때문에 더욱더 낮은 자리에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 때문에 고통도 당하고 고난도 당하고, 때로는 사람들이 나 욕해도 그것에 반응하지 않고, 우리, 우리가 옆에서 보면 답답해 보이겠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족을 누가 막 괴롭혀. 근데 여러분 마음이 편안할 수 있어요? 없죠. 싸워야겠죠. 답답하겠죠. 아, 왜 안 싸워? 그것도 여러분 가족보다 훨씬 약한 사람한테 막 괴롭힘 당하고 있어. 어, 어떻게 할 거야? 싸워야죠. 그쵸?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우리는 원래 그런 거 있으면 싸워야 되죠. 그러나 뭐, 무엇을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라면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한국 선교사님들 양화진 가서 봤잖아요. 그리고 짐 엘리엇 봤잖아요. 여러분 막 기도했던, 여기 앞에서 발표했던 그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이 왜 이런 낯선 우리나라 땅, 낙후된 우리나라 땅에서 생 고생을 하면서 자녀도 잃고, 아니 미국이나 자기 나라에 있으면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여기 이 은혜로, 이 은혜 받아서 하나님 자녀된 사람들은 서로서로 지금 교만해서 싸우고 있는데 이 비밀을 정말로 맡은 사람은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도 당한다는 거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겸손이란 것은 결국 뭐예요? 그냥 인간적인 겸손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때문에 스스로 낮출 수 있는 것. 그 축복이요. 마지막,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와, 목사님도 이 얘기 여러분에게 하고 싶어. <laughs> 바울과 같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할 만큼 정말 멋진 목사님이 되고 싶어. 그렇죠? 그래서 노력하고 있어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어요? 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말을 한 이유가, 야, 너네들은 철없이 그러고 지금 싸우고 있지만 나는 이렇게 대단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말한 것이 아니라 뭐래요? 내 사랑하는 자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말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세상에 일만 스승. 이 말은 뭐냐면은 세상에는 선생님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선생님들 참 많잖아. 학교 가도 있고 학원 가도 있고 뭐 어디 가는 곳마다 선생님들 다 계시잖아요. 그렇죠? 수많은 선생님들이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 그냥 뒤에서 좀 도와주고 좀 여러분 좀 지식, 간단한 지식 가르쳐주고 이런 선생님들 참 많다는 거죠. 근데 바울과 같이 참 스승, 제자의 인격과 장래를 놓고도 기도해주면서 책임져주고. 그럼 뭐예요? 바울은 일만 스승은 많지만 아버지는 하나 아니냐. 영적인 아버지는 하나 아니냐. 이 영적인 것을 가르쳐주는 여러분에게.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이 은혜 안에서 너희를 낳았다고 했어요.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만큼 바울과 디모데와 그리고 성도들 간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컸다는 것이죠. 그 관계가 아주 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이 정말로 이 사랑과 이 은혜를 깨닫기를 원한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여러분, 바울이 여러분에게 협박을 합니다. <laughs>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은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laughs> 이거 빨리 깨달으라는 거죠. 아니면은 내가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여러분, 뭐를 가지고 나오기 원해요?
매 가지고 나오기 원해요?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나오기 바라겠죠. 그래서 정말 교회에서 정말로 가르치는 것이 뭐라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 사랑이 커지도록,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이 하나님 사랑의 최고의 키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깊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또한 이 축복을 더욱더 알게 되어지고 이 은혜 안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겸손한 자로 세워져서 살리고 세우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후대들 축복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그 은혜가 날마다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고 주께로 더욱더 나아가 주님을 닮고 주님의 형상을 회복하여져서 온 세상에 이 복음을 증거할 우리 귀한 후대들 위해, 선생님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